나가 나가.
자, 유리 젓가락질을 시작해보자.
자, 엄마 찍고 있다?
찍고 있으니까 빨리 해봐.
찍고 있어?
응.
엄마 찍고 있다?
응, 찍고 있어.
여기 엉덩이는 친구 먹을게요.
맛있게 먹어요.
네. 이모는 집에 가지고 제가 요리만 먹을게요.
잘 먹네. 우리 딸 젓가락질 엄청 잘한다.
이모 가지고 가, 두손 가지고 갔다. 안 가지고 갔다. 가지고 왔다? 가지고 왔다? 안녕합니다. 엄마, 나 이제 먹. 나는 태울이야, 당연히.
응, 너는 최유리야.
나는 당연히 태울이야. 엄마 뭐 먹을까?
콩 먹어봐, 콩.
콩?
응.
엄마 뭐 먹을까?
유리 먹고 싶은 거 먹어, 이제.
콩.